2023년 1월 20일 영화 부산행과 지옥의 연상호 감독이 SF 신작 정의를 공개했습니다. 영화 시작의 배경은 지금으로부터 100여 년이 흐른 2135년, 급격한 기후변화 때문에 지구는 황폐해지고 인류는 지구에서 더 이상 살지 못하게 됩니다. 인류의 새로운 거처는 지구와 달의 궤도면 사이에 건설한 쉘터. 하지만 수십 년에 걸쳐 시민들이 쉘터로 이주하던 도중 일부 쉘터가 스스로를 아드리안 자치국으로 선포하고 내전을 일으키게 됩니다. 지구연합군과 아드리안 자치국이 서로 대치하는 가운데 윤정희는 여러 전투를 지휘하며 지구연합군에게 수많은 승리를 안겨준 유능한 용병이었습니다. 하지만 아픈 어린 딸을 살리기 위해 계속해서 참전하던 그녀는 마지막 작전에서 실패해 식물인간이 되고 맙니다. 이때 군수 인공지능 AI 업체 크로노이드가 윤정희의 가족에게 접근합니다. 윤정희의 뇌를 복제해 전투용 AI 용병 정의를 개발하자는 것입니다. 크로노이드는 가족의 동의를 얻어 윤정희의 뇌를 연구해 전투 AI 로봇을 개발하게 됩니다. 영화는 수십 년 뒤 전쟁이 끝나지 않은 시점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사이 윤정희의 딸 윤서연은 병을 치료받고 생존하여 정의 프로젝트의 연구팀장이 됩니다. 윤서연을 비롯한 연구진이 하는 일은 윤정희의 마지막 작전을 바탕으로 복제된 뇌 데이터에서 전투에 대한 기술과 경험을 집중적으로 반영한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영화의 첫 장면이 바로 이 전투 시뮬레이션이었습니다. 여기서 자신이 전투용 AI라는 것을 모르는 정의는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의를 공격하는 상대 아드리안의 신식 진보는 인간이 아닌 사족 보행 로봇입니다. 거대한 몸집을 민첩하게 움직이며 총알 수백 발을 연속으로 쏘아대는 로봇을 보고 정의는 놀라게 됩니다. 2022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이어지는 러시아-우크라이나 전장 속 사람들도 이와 비슷한 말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현재 이 전쟁은 최첨단 전쟁 기술의 시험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전례 없는 규모의 수많은 전투 AI와 킬러 로봇들이 배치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무기는 드론 무인기입니다. 1970년대부터 개발되기 시작한 군사용 드론은 한때 일부 군사 강국에서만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본격적으로 개발에 나서면서 2010년대부터는 전쟁에서 드론이 사용되는 일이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자폭 드론을 포함해 드론은 한 대당 수만 달러 수준의 적은 비용으로 방공망을 피해 인명을 쉽게 죽일 수 있는 살상 무기로 변모했습니다. 영화 속 전투 시뮬레이션에서는 갑자기 인간처럼 이족보행을 하는 로봇들이 나타나 정의를 공격하는 장면도 있습니다. 2024년 현재 이미 이 세상에는 사람의 지시 없이도 자율적으로 적을 공격하는 전투용 AI가 있습니다. 2022년 11월 에릭 쿠릴라 미국 장군은 AI로 구동되는 해상 드론이 폭발물을 실은 범선을 명령 없이 작전센터가 버튼을 누르지 않고도 요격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처럼 방산업계에서는 일명 완전 자율형 킬러 로봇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AI와 소프트웨어 분야에서도 새로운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북대서양조약기구가 개발한 전투관리 시스템 델타를 두고 제1차 세계 사이버 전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델타는 군대가 적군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관련 정보들을 서로 공유하는 정보 시스템으로 군사위성과 드론, 첩보 등으로 얻은 정보를 취합해 디지털 지도에 실시간으로 나타냅니다. 최근 델타는 해커들의 표적이 되어 악성 코드 공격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사이버 보안도 미래 전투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직접 통제 없이 알아서 하늘을 날며 공격 임무를 수행하는 자율무인기 시대가 현실 앞으로 바짝 다가왔습니다. 미국 공군이 개발한 전투용 자율무인기 XQ-67A가 첫 비행에 성공한 것입니다. 최근 미국 공군연구소는 공식 자료를 통해 2024년 2월 28일 캘리포니아 팜데일 근처에 있는 비행훈련장에서 무인 항공기인 XQ-67A의 첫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XQ-67A는 미국 공군연구소가 미 방위산업체인 제너럴 아토믹스와 함께 개발 중입니다. 정확한 제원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번에 공개된 XQ-67A 사진을 보면 기체 길이는 약 10m로 F-15 전투기의 절반입니다. XQ-67A는 현재 운영되는 다른 무인기와 다르다고 합니다. 인간이 지상에서 일일이 원격 조종하지 않아도 됩니다. 특정 임무를 지정해주면 XQ-67A 기체에 들어간 인공지능 컴퓨터가 알아서 자율비행합니다. 미국 공군연구소는 XQ-67A를 공군에서 이른바 윙맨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윙맨을 맡은 전투기는 리더 격인 전투기를 호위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대개 리더 전투기의 수십 미터 옆에서 비행합니다. 일반적으로 조종사들은 편대를 이루어 전투에 임하는데 그 중심인 편대장을 호위하는 윙맨의 역할은 절대적입니다. 때문에 윙맨은 뛰어난 실력과 충성심을 가져야 하는데 무인기의 경우 편대장이 내린 어떠한 위험한 명령이라도 기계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미 공군은 전술적 경제적으로 장점이 큰 충성스러운 윙맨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장점에도 문제는 AI 탑재 드론이 인명 살상용으로 활용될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오류를 일으킬 가능성도 있다는 점입니다. 향후 개발될 이 같은 무인 전쟁 로봇이 영화 터미네이터가 보여준 디스토피아적 미래의 길을 열어줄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국제인권단체 휴먼라이츠워치 마리 국장은 인간이 아닌 컴퓨터가 인간의 생명을 빼앗도록 허용할 수 있다면서 이는 윤리적 선을 넘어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앞서 생명의 미래연구소와 같은 AI 무기 반대단체들도 이를 살상 로봇이라고 규정짓고 알고리즘을 통해 전투 속도가 빨라지면서 예측 불가능한 위협과 위험이 증가할 것이라고 우려하기도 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